기가 막히게 하죠. 그러니까.
아니야.
어차피 우리가 바꾸면 폭탄인 거 아닐까? 응.
아, 죽겠어.
야, 그죠. 와, 근데 여기에 진짜 금이 들어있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 나는 석진형네 팀이랑 바꾸려고 그랬거든.
처음에 딱 그 앞에서 했을 때 딱 이렇게 보더라고.
아, 맞아. 힌트를 갖고 있었지.
너무 오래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아니, 선배님.
아, 너무 티가 나시네.
뭐 아, 과한 설정하고 나와요.
금이랑 포탈이랑 다 있어.
왜요? 또 뒤에서 허그해줬어요, 주인님이?
왜요?
왜 숨이 차요?
아, 둘이 뭐라고 나온 거예요?
뭔데?
이제 우리 김준현 쇼죠, 김준현 쇼.
아, 이건 준현이가 이기지.
그렇게 부담을 줘요.
짜쇼, 짜쇼!
제가 딱 보니까요, 우리 저기 주인님이요, 승부욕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민호 씨 있잖아요. 승부욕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승부욕의 화신이에요.
지금 한 게임 하나 정도 더 진짜 지면요.
예.
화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아, 나 어떡해, 나. 오늘 이걸 또 연습해야겠네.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는 복수를 하려고 그럴 거예요. 복수.
여기는 아니에요.
예,
아니, 이겨야지, 이겨야지.
승패랑 상관이 없.
여기는 먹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복수를.
지효 얼굴 못 알아본대.
그렇죠. 예, 진짜.
나도 이길 거예요. 이겨야 돼요.
끝날 때 지효 얼굴 못 알아본다 내가.
아니, 이거 왜 이겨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준현이가, 아, 우리 준현이가 당연히 이긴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몰라요.
아니요, 여자도 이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나눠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우리 주님 되게 얍삽하죠?
<laughs> 은근히 얍삽하네.
맞죠? 스타일 맞죠? 약간 반칙하는 스타일이에요.
내 더 주세요 할 뻔했네. 정말.
되게 조용조용하게.
예, 조용조용하게 반칙하는 스타일.
너무 착해요. 젓가락만. 준비. 시. 시작.
잡았다.
자.
잡았다. 올렸다.
조심해, 조심해. 파이팅!
됐어, 됐어. 씹어 먹어도.
잘 먹는다.
그냥 마셔.
잘 먹어. 잘 먹어. 엄청 잘 먹어. 와, 엄청 잘 먹어.
마시라고. 빨리 마셔, 마셔, 마셔. 밀어.
그냥 그래서
이겨야 돼, 준현이 이겨야 돼.
하는 게 아니야. 파이팅!
잘못하면 큰일 나요.
빨리 마셔, 마셔, 마셔. 들어. 이겨야 돼, 준현이 이겨야 돼.
지금 식사하는 게 아니야, 주인님. 주인님, 지금 식사하는 게 아니야.
우리 다 한 것 같아. 가보자. 가보자.
세찬아!
다 했다. 다 했으면 그릇 들어.
자.
빨리 주인님. 빨리 들으라고. 그릇 들으라고.
야, 다 먹은 거 아니야, 우리?
다 먹었자, 빨리 그릇 들어.
아니, 여자가 이래.
빨리 그릇 들어, 빨리 그릇 들어.
아, 뭐 하는 거야?
다 먹었어?
아, 왜 소식이 없어, 주인공 아니야?
다 먹, 다시 그릇 들어, 그릇 들어. 그릇 들으라고.
아, 진짜 다 먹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없는데?
자, 하하 김준현 승! 오케이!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야, 다 먹었어, 우리.
역시. 와, 진짜 빠르다.
야, 도현이 장난 아니야.
와.
와.
도현이도 진짜.
아니, 도현이 장난 아니야.
와, 지혜.
아니, 이게 봐봐요. 이게 뭐, 이게.
아, 이 정도면 다 먹었네.
아니, 진짜 많이 먹었는데.
난 중반에는 형이 내 손처럼 넣더라고. 내 손처럼. 가만히 내 손처럼 쫙 넣더라고.
나를 막 인정해줘. 너무 착해.
와, 민호도 대단하다. 야, 지효, 야.
야, 왜 그래?
야, 지효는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이래?
야, 웃겨야 되니까 닦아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인서트 먼저 찍고 따라요.
아, 인서트를 뭘 찍어요?
인서트 먼저 찍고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까지 된 거야?
야, 지효는 팩한 거 아니야?
야, 짜장팩 했네, 짜장팩.
그 심지어 내 입을 이렇게 벌렸어, 이렇게.
아니, 빨리 먹으려고 그랬지.
아, 지금 저 우리 주인님은 분해가지고 지금.
냅둬요, 혼자. 냅둬, 그냥.
화 좀 사겨요.
아, 서지혜 씨 수염 난 줄 알았어요.
네, 혼자 냅둬요. 시간을 충분히 줘요.
지금 저기 민호 주인님하고 두 분 지금 화 많이 났거든요. 건들지 마요.
민호 씨.
수염이 많이 났네.
나한테.
야, 이 지혜 씨도 아, 아쉽네.
아쉽다.
잘했는데.
우리 지혜 괜찮나 몰라.
모르는 사이에 모르는 사이에 말 놓지 마요.
그냥 우리 지혜. 지혜야.
자, 이제 짜장면 뺄게요. 자, 짜장면 뺄게요. 짜장면 빼세요.
하지 마, 하지 마요. 아, 끝까지 먹게 해줘요.
아, 이걸 다 먹은 걸 왜, 게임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먹어?
자, 하하 김준현 팀 가방 교환권 드리겠습니다.
오징어 두 개만 안 들어왔어도.
아, 미안합니다.
저희는 유재석 내 동생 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동생이 누구예요?
지혜, 지혜.
왜 네 맘대로 하느냐?
아, 죄송합니다.
저희 팀은 유재석 얘 동생 팀.
천사, 천사.
아, 근데 저 둘 중에 진짜 이상한 가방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있어요.
아까 뭔가
오.
들어봐야 똑같은데.
오.
달라요?
그래서 금이냐 폭탄이냐인데.
금이 들어있진 않잖아.
아니야.
오, 어쩜 이렇게 두 개가 똑같아, 무게가.
이거요.
그걸로요?
이 친구들 진짜 아마추어 맞네.
<laughs> 하나 가져가세요.
자, 줘요. 그럼 이거 확인해봐도 됩니까?
이거 빈 가방 같은데. 빈 가방 같아요. 근데 둘 다 빈 가방 같아. 그죠? 둘 다.
이게 금이야. 이게 금이에요. 이게 금이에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봐봐요. 이게 내가 보기에는 저 팀에서 무거운 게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아무거나 주려고
무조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오케이, 잘 됐어.
저분들 대단하신 분들이네.
왜?
대단하신 분들.
연기를 잘하긴 한다.
와, 저 형 또 연기.
야, 저기만 들어갔다 나오면 연기들을 하시네. 이상해.
아니, 이거 뭐 아니라고 드라마예요.
저기만 갔다 오면 연기들을 하셔.
아, 대단하신 분들이었어.
아, 주인님 저 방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요.
아니,
왜 저기만 갔다 나오면 연기를
이 양반들 대단하신 양반들이요.
아니, 근데 왜 저기만 갔다 오면 그 연기들을 하세요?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아, 우리도 들어가고 싶다.
이번 대결은 마이 아바타 캔입니다.
뭐요?
대결 종목을 보고 나의 아바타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주인은 손을 들어 입찰하세요.
아, 주인이 나를?
믿으세요, 주인님.
저요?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가장 높이 입찰한 한 팀에게만 도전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냥 우리 무조건 해요.
할 수 있는 것 같으면.
아, 이거 성공 못 하시잖아요, 선배님.
믿으세요, 주인님. 주인님 믿으세요.
아이고, 저분 저기 저 경매하시는 분.
아유.
우와, 그래. 우와.
아, 여기
몇만 원? 몇만 원? 그래. 낙찰입니다. 자동차. 몇만 원? 몇만 원?
야, 근데 여기까지 오셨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경매를 진행할 경매사 김인서입니다.
진짜를 모셨네, 진짜를.
목소리 톤이 장난 아니시죠, 저분이. 끝내주지. 와.
지금부터 간단히 오늘 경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전의 기회는 가장 높은 숫자에 입찰하신 분이 낙찰을 받게 되고요. 낙찰받은 팀이 미션을 성공했을 때에는요, 가방 교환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좋아, 주인님. 왕과 함께한다.
네, 그러나 실패했을 경우에는요, 자기 팀의 가방 중 한 개를 모두에게 공개하셔야 됩니다.
아, 공개를.
네, 그러니까 신중한 응찰을 하셔야
자기 가방 공개된다고요?
실패하면 가방 공개하라고요?
네.
와, 이거 진짜 세다, 진짜 세다.
와, 세다.
두 개 다 하나만?
하나만 공개하는 거죠, 선생님?
네네.
네네.
둘 중에 하나 뭐 있는 거예요?
네.
예.
오, 민호, 좋았어.
네, 첫 번째 대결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종목은 바나나 쪼개기입니다.
네?
네. 바나나 쪼개기입니다.
이건 뭐야?
제한 시간은 단 1분이고요. 내 아바타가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는지 생각하시고.
많이 쪼개는 거예요?
네.
1분 동안.
내 아바타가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는지 신중하게 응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근데 생각보다
해봐요. 어떨 것 같은지 한번 이게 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확 쪼개보세요.
선생님,
쉽죠?
반대로 했다. 그렇지. 이거 뭐.
쉬운데?
이게 우리 주인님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laughs> 왜 타이트해? 아니, 30개는 해야죠.
오늘 경매 시작은 바나나 10개입니다. 경매 출발합니다. 10개.
먼저 가죠. 가보고 조금씩 가봐야지.
이 정도는 해야.
그러니까.
10개. 10개.
네, 10개 받았고요.
계속 받으세요.
20개. 20개 송지효 씨 하셨습니다.
야, 왜 확 올라가?
30개. 아, 너무 올라가.
30개.
너무 올린다.
민호 씨 30개 하셨고요.
35.
35 나왔습니다.
가방 공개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가방 공개해야 40,
돼요.
40. 40 나왔습니다.
어? 40?
가방 공개해야 된다. 45.
45.
가방 공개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가방 실패하면 가방 공개.
공개돼요.
48. 48 나왔습니다. 48. 48 나왔습니다.
아니, 상의를 좀 하시고.
49.
40.
49.
49개입니다. 현재 최고가는 민호 씨 49개입니다. 더 없으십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50 나왔습니다.
50은
60. 60.
뭐?
아, 진짜.
현재 최고가 장도연 씨 60개고요.
60 하나 하겠습니다.
야.
아, 말도 안 되죠.
하나 나왔습니다. 더 없으십니까? 60 하나. 현재 최고 61 최고입니다.
받으셔야 됩니다.
가자, 가자. 자, 낙찰입니까?
자, 더 없으시면 마무리.
마무리.
단 한 팀에게만 도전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야, 이거 쪼인다. 쪼이네.
지금 현재 61 최고 홍찰입니다. 자, 더 없으시면 마무리.
마무리.
하도록 합니다. 제가 세 번 호가하는 동안 호가하는 동안
70. 70.
70. 70. 낙장불입. 70. 낙장불입. 낙장불입이야. 아, 60개면. 아니, 61이면.
70개.
아니, 61이면 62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5도 있는데.
와, 대박. 야, 대박. 기계도 힘든데, 이거는.
아, 70은 안
장도연 씨 최고 홍찰입니다. 현재 70개입니다. 더 없으십니까?
아, 말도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해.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70개. 세 번 호가 후 마무리합니다. 70개. 70개. 70개.
아니, 아니요.
71. 71.
아니, 뭐 그렇게까지. 아니, 뭐 그렇게까지.
네, 71 바뀌었습니다.
대단한 거 부른 줄 알았네.
현재 최고 홍찰 송지효 씨 71개. 이광수 씨는 71개 성공하셔야 됩니다.
예.
자, 71개 하셨고요. 더 없으십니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하지 마.
자, 71, 71, 71.
80개 가겠습니다. 80개 가겠습니다. 80개 가겠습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이광수 못 들어와! 들어와!
가방 오픈하게 하는 게 나아.
가방에 들어와, 들어와.
아, 80개를 어떻게 해?
83번 외친 후 마무리하겠습니다. 80!
들어와! 이광수 뭘 쳐다봐, 들어와!
80! 82! 82!
우리 작전
81 나왔습니다. 81.
와, 이걸 왜 받아?
82개 하시면 오늘 도전 기회 주어집니다. 현재는 81, 82 하시겠습니까?
하게끔 만드시네.
와, 씨. 가네. 몇 가지 나왔죠?
현재 81개고요. 82개 도전의 기회 있습니다.
받아.
바로
아,
85개 받겠습니다. 85개 나왔습니다.
진짜 성공할 수도 있다.
세 번 호가 후 마무리합니다. 85, 85. 85개 낙찰입니다. 낙찰입니다.
보자, 보자, 보자.
감히 얘기하지만 전 이거 TV에서 봤어요. 근데 이게 안 돼요.
안 돼?
어림도 없지.
이거 안 돼?
웬만한 근육 갖고 안 된다니까, 형님.
아니, 우리 작전 성공이야.
성공. 많이 올라갔어. 이게 85야?
와, 이거야? 와, 이거야?
또 바나나가 되게 익은 게 아니라 되게 소리 같네.
왠지 할 것 같아. 왠지 할 것 같아.
왜냐면 밑으로 쪼개면 될 수 있겠다.
1분 안에 85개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김종국 씨 도전.
괜찮아, 편하게 해요.
김종국 씨 도전.
할 수 있어요.
김종국 씨 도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빠르다. 좋았어. 아니야. 잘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오빠 다 뛰잖아.
이거 원숭이들이 보면 되게 속상하겠는데.
이거 나중에 갈아 먹을 거야.
와, 빠르긴 빠르다.
빠르긴 빠르다. 아니, 빠르긴 빨라.
좋아요. 좋아, 좋아.
야, 이거 잘하면 될 수 있어요.
손가락에 쥐날 수도 있겠는데. 잘.
야, 이게 한 80개 모르는데.
나 손.
와, 되게 미끄러져.
몇 초경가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오빠
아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김종국이니까지?
긴 열정, 긴 열정.
와, 이거 하겠다.
30초?
와, 근데 거의 반이야.
브라보! 오빠! 와, 오빠 대박.
조금만 더 빨리.
야, 하겠어, 하겠어. 장난 아니야.
와, 세상에 이거 뭐야, 징그러워.
이걸 어떻게 해. 원숭이도 못해, 이거. 아니, 결심하는데 징그럽다.
야, 기계다, 기계.
몇 초 경과?
40초 경과.
이것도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야야야야야.
이것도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야야야야야.
진짜, 자, 몰라. 아니야, 몰라, 몰라. 아니야, 몰라. 아니, 몰라.
야, 힘 빠진다. 종국이도 힘이 빠져.
할 수 있어.
야, 김종국도 힘이 빠져.
야, 나
와, 이거.
와, 이거.
괜찮아요.
야, 김종국도 힘이 빠져. 와, 이거.
5초 전.
자, 웃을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웃을 준비하세요. 웃을 준비해.
실패! 실패!
80개를 어떻게 해?
야, 이게 안 되네.
이게 종국이가 보니까 이게 이제 한 40개 넘어가면서 약간 이게 맞아.
약간 이 속도가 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종국이가 이 정도니 우리는.
자, 이제 이 바나나를 우리 주인님께서 드시겠습니다. 아이고.
85개 도전하겠습니다. 85개. 여기서 85개. 85개.
이 바나나 저희가 나눠 먹죠.
그러죠.
네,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먹읍시다.
네.
세상에 축제네요.
아, 바나나 축제네요, 진짜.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예. 야, 장난 아니네.
이거 누가 주면 되는데 혼자는 안 되네.
아쉽지만 김종국 씨의 도전은 실패를 했습니다. 이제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김종국 씨의 가방 중 한 개를 공개를 하셔야 됩니다.
예.
자,
뭐 좀 괜찮아?
하나 무조건 있다.
땡기는 거 있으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도 오른쪽.
이거 오픈할까요?
이거 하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예.
네.
자, 오픈해 주세요.
폭탄인가? 폭탄인가?
폭탄이구나!
뿅!
폭탄이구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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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종국이가 이제 1등.
저게
끝이에요.
이제 우리가 이제 폭탄이야.
받는 사람 폭탄이네.
여기 진짜 다 여기 완전 막아야겠다.
자, 이제 두 번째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주인이 도전을 하게 되겠고요. 그 경매는 아바타가 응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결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젓가락 쪼개기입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나무젓가락 쪼개기.
저는 사실 개그우먼으로서 엉덩이로도 쪼갤 수 있어요.
저기 엉덩이로는 우리 저기 주인님도 쪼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진짜? 엉덩이 주인님 다 하는 거예요.
화났어, 화났어. 누나 화났어.
형, 나 젓가락 쪼개는 게 나 몸이 기억해. 몸이 기억해.
네, 제한 시간 1분, 시작은 10개입니다.
20개.
출발합니다.
20개.
20개 받겠습니다.
30개.
30개 받았고요.
60개.
야, 그렇게 하지 마. 재미없어.
경매 안 해봤어요?
아, 나가, 너.
야, 광수야. 너 퇴장이야. 너 이러면 퇴장이야.
야, 너 게임을 이렇게 더럽게 만들어.
야, 누구 200개 못해?
아니, 60개.
이게 뭐니, 광수야?
아, 누나가 할수 때문에 가만히 있어.
아니, 방송 몇 년 했길래 그래요?
혼날만 했다, 혼날만 했어.
아, 민호 말이 맞아.
아니, 이게 누나한테 내 어린 동생한테 이런 얘기
런닝맨 몇 년 했는데 갑자기 60개
야, 살살 가는 맛이 있어.
이렇게 하면은 경매를 뭐하러 하냐.
생각을 좀 하자.
정신 차려요. 우리 왜 모였네.
지금부터는 신중한 응찰을 위해서 한 개씩 조금씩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광수야.
한 개씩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나까지 왜 이래요?
좋다.
자, 53 받겠습니다.
53 가겠습니다.
54 하셨고 55입니다.
55 가겠습니다.
6. 아니, 이 정도 가라고 얘기했잖아, 하나씩.
아, 56을 하나 된다.
야, 하나씩 가라고 좀 전에 못 들었냐?
저 7등이 아니야. 7등이세요. 야, 어울린다. 7등이 어울려.
7등이라니요.
7등이야, 형. 아니, 옛날에 7등이 약간 저렇게 생겼었거든. 약간 말라가지고.
광수 씨 약간 모질이 스타일.
모질이 스타일이라니요.
7등이야, 약간 7등이가 어울리는 게 아니야.
아, 가요, 가요, 가요. 아, 진짜.
55까지 간 상황입니다. 56 기회 있습니다. 56 하실 분.
56. 56.
56 하하 씨가 하셨고요.
56은 해, 할 수 있어.
56까지 나왔고요.
저기 지금 우리가 올리려고 그러는 거야.
자, 세 번 호가입니다. 56.
끝.
56.
끝, 끝,
57! 57!
아, 여기다 갈라 그랬는데.
58. 58 김종국 씨 하셨고 59 받겠습니다. 59 더 없으시니까 현재 최고공찰 58.
60!
야, 야!
60!
야, 야! 야, 7등아!
왜?
지금 야!
60은 안 돼, 이제.
아니, 이게 무슨 369도 아니고 왜 60이 왜 안 돼?
60은 금지야.
60이 왜 안 돼?
60은 금지야.
아니, 60이 왜 금지예요?
칠등아 이거 줄 테니까 집에 가, 이제.
아니, 근데 그거 솔직히.
집에 가, 이제.
기가 막혀서 진짜.
자, 이광수 씨 60개 최고공찰입니다. 현재 60개 최고공찰.
한번 안 해봐요?
64 하셨고요.
65 갈게요.
65입니다.
잠깐만요.
65 나왔고.
우리 주인님 66개 갑니다. 우리 주인님 66개 갑니다.
아니, 갑자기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니에요?
66.
저기 서지혜 씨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니에요?
우리 서지혜님 66개 가실게요.
여기 오픈시키죠.
오픈시키죠?
여기 오픈.
그래, 보자.
그러시죠? 그러시죠?
갑시다! 보자!
그러시죠?
자, 66개 더 없으시면 마무리합니다. 66. 66. 66.